전자레인지 대에 있는 저의 미니 홈카페입니다. 커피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옆에 커피 머신 켜져 있네요. 이렇게 열어서 캡슐을 빼고 새 캡슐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닫아서 이렇게 스크롤로 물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. 최소 한 칸부터 최대 엑스라지까지 저는 이렇게 항상 두 칸으로 하고 부스터를 누른 다음 뽑아줍니다. 색상은 항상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야지 캡슐 안에 있는 원두가 잘 나오더라고요. 눌러줍니다. 예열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면 커피가 나옵니다. 요 샷잔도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양쪽에 나오는 부분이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. 밖으로 커피가 흐르지도 않고. 네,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받침대를 아래쪽에 고정할 수도 있고 이 가운데에 고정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짧은 샷잔을 사용할 때는 가운데다가 고정을 합니다. 가운데로 고정해 놓고 샷잔을 놓고 커피를 뽑으면 음, 겉으로 커피가 흐르지 않습니다. 커피가 다 나오고 나서도 조금씩 이렇게 흐르니까 저는 최소 한 삼십 초 정도는 더 기다려줘요. 되게 진한 에스프레소가 나왔죠? 이렇게 두 칸으로 하고 부스터를 누르고 커피를 뽑으면 이렇게 에스프레소처럼 나옵니다. 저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든 라떼를 먹든 바닐라 라떼를 먹든 이렇게 에스프레소 잔으로 뽑습니다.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에 물을 넣으면 아메리카노, 우유를 넣으면 라떼, 우유와 바닐라 시럽을 넣으면 바닐라 라떼. 두 칸짜리 부스터 외에는 사용하지 않아요. 요 바닐라 시럽은 제가 쿠팡에서 여러 개 먹어보고 가장 맛있는 걸로 선택한 건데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제가 아마 네 번째 구매했을 거예요, 이게. 원래는 펌프 있는 바닐라 시럽이 있거든요. 근데 이 펌프는 사용해보신 사람은 알겠지만 사용할수록 이게 겉으로 흘러요. 그래서 만질 때마다 찐덕찐덕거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펌프 없고 그대로 열어서 사용할 수 있는 바닐라 시럽을 사용합니다. 주둥이 쪽이 좀 이런 식으로 생겨서 전혀 밖으로 흐르지 않아요. 맛도 밖에서 판매하는 바닐라 라떼와 가장 비슷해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, 어, 캡슐도 제가 이 년째 잘 먹고 있는 캡슐인데요. 까라로 제품입니다. 초록색으로 예쁘게 생겼죠?
어, 많은 캡슐을 먹어봤지만 저는 이게 가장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캡슐 거치대도 구매를 한 적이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하나하나 이렇게 꽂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너무 귀찮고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까라로 캡슐이 오면 이렇게 그냥 동강 잘라서 옆에다 두고 사용을 합니다. 캡슐을 다 먹으면 이렇게 새로 꺼내서 그냥 위쪽만 동강 잘라서 다시 옆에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. 봉지도 되게 심플하고 예뻐서 그냥 이렇게 놔도 나쁘지 않아요. 얼음을 넣어주고 에스프레소 넣어주면 라떼 완성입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